여러분들은 가죽 자켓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실 저는 가죽 자켓 하면은 되게 올드하고 아니면 좀 더 남성미가 강하게 느껴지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링에는 그렇게 막 어울린다고 생각은 안 해가지고 많이 경험을 해보지는 않았었는데, 근데 마침 또 요즘 이 트렌디한 게 가죽 소재이기도 하고 이번엔 한번 경험을 꼭 해보고 싶어서 가죽이라는 소재를 활용해서 originality랑 트렌디함을 조금 동시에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브랜드 앤드로스를 한번 만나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그래서 조금 더 색다른 연출을 많이 보여드릴 생각이어서 여러분들이 아마 즐겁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럼 한번 같이 가볼까요? 가장 첫 번째로 보여드리는 자켓은 Western Lamb Leather 블루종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가죽 자켓 스타일은 저한테는 되게 잘 어울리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가죽 자켓으로 많이 착장을 만들진 않았지만, 이 제품은 이제 블루종 형태로 나와가지고 가죽 자켓임에도 되게 캐주얼하면서 클래식하게 연출하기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가장 첫 번째로 들고 와봤습니다. 양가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부드럽고 가벼우면서 입었을 때 이 첫 감기는 착용감이 굉장히 좋은 게 되게 장점인 제품입니다. 그리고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앞쪽에서는 웨스턴 디자인을 차용해가지고 클래식한 느낌을 만들어주면서 이제 밑단이나 소매에 시보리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좀 더 캐주얼한 무드를 뽐낼 수 있는 그런 자켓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가죽 자켓을 입어보고 싶은데 저처럼 되게 부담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착장에 넣기 되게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처음 착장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레더 블루종을 제가 착장을 어떻게 만들었냐면은 클래식한 느낌이 많이 나기 때문에 바지도 chino 팬츠로 가져와주고 색상은 베이지에 가까운 색상으로 이렇게 매치해주고 이너로 이제 아이보리 색상의 니트를 이렇게 매치해주면서 전체적으로 되게 클래식한 느낌을 많이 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은 좀 더 다양한 체형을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민영님의 코디를 한번 만들어봤는데 chino 팬츠랑 매치를 하면서 아까처럼 저처럼 클래식한 느낌을 조금 내보려고 노력을 했고, 대학생이다 보니까 이제 니트 후드를 매치하면서 클래식함과 캐주얼함이 좀 동시에 느껴지게 착장을 만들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입어주면은 되게 좋지 않을까, 멋도 내면서 이런 느낌도 되게 괜찮지 않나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자켓은 더블 포켓 cow leather 자켓인데, 일반적으로 가죽 자켓 하면 먼저 떠오르는 디자인의 형태로 깔끔하게 떨어지는 실루엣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이 자켓을 입고 가장 먼저 들었던 생각은 마치 갑옷을 입은 것처럼 정말 탄탄하게 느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소가죽의 장점인 튼튼하고 질기다는 점이 제대로 반영되어서 자연스럽게 aging되어서 내 체형에 맞게 변한다는 점이 정말 매력이니까 가죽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품의 디자인 역시 originality를 해치지 않은 채 미니멀하게 디자인되어 있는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또 이런 포켓이라던가 two-way 지퍼의 활용이 현대적인 무드를 잘 반영하고 있는 것 같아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깔끔한 가죽 자켓을 찾으신다면 한 번쯤은 경험해 보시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착장은 가죽 자켓 하면 손쉽게 떠올릴 수 있는 그런 클래식한 코디로 연출을 한번 해봤는데요. 전체적으로 남성적인 무드가 느껴질 수 있도록 아이템들을 매치해봤습니다. 상의는 추워진 날씨에 걸맞게 그레이 색상의 터틀넥을 매치하고, 하의에는 가죽 자켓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중청 색상의 데님을 입어주면서 가죽 계열인 첼시 부츠를 매치하면서 조금 더 섹시함이 느껴지도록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기존의 가죽 자켓에서 조금 더 트렌디하게 변형된 자켓들은 조금 정형화된 코디에서 조금 더 벗어나서 위트 있게 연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제품들과 착장을 만들게 되면 조금 더 매력적인 착장을 만들 수가 있고 개인의 취향도 많이 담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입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되게 핫한 가죽 소재랑 그리고 varsity 자켓이 합쳐진 자켓인데, 일반적인 varsity 자켓과는 다르게 조금 더 클래식한 멋을 더 많이 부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옷의 이렇게 움직임에 따라서 크랙감이 좀 느껴지게 만들어지고, 그 크랙감에 따라서 조금씩 바래진 느낌으로 만들어져가지고 이 다크 브라운 색상이 굉장히 조화롭게 만들어져가지고 저는 이 점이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핏감 자체가 오버핏한 실루엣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포멀한 코디든 캐주얼한 코디든 아우터로 마무리 짓기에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착장 한번 보실까요? Varsity 자켓으로 첫 번째 착장을 꾸려봤는데, 바지는 이제 블루 색상의 코듀로이 색상 팬츠를 입어주고 블랙 색상 더비를 얹어준 다음에 이너는 이제 가볍게 이제 흰 색깔 티셔츠를 매치해봤습니다. 이 varsity 자켓이 브라운 색상이기 때문에 뭐 검정색이라든지 이런 데도 다 잘 어울리지만 좀 짙은 블루랑 브라운도 굉장히 좋은 색조합을 이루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매치를 해봤습니다. 살짝 와이드한 핏과 이 varsity의 조합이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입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바꿔서 입어봤는데 두 번째 착장은 이제 블랙 색상 데님. 아까 전에 말했듯이 블랙 색상 데님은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브라운과 블루 조합이 되게 좋다고 말했듯이 snood를 한번 얹어봤습니다. 제가 만약 대학생이라면은 좀 이렇게 멋을 부리고 다녔을 것 같다는 생각으로 두 번째 룩을 연출을 해봤습니다.
저 역시 varsity 자켓을 한번 입어봤는데요. 샹님이 조금 캐주얼한 연출을 해주셨다면 저는 조금 더 멋을 부린 코디로 연출을 해봤습니다. 원래 클래식한 varsity 자켓을 코디할 때는 포멀한 셋업에다가 매치를 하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저도 그러한 무드를 조금 본받아서 코디를 연출하고자 했습니다. 상의에는 아이보리 색상의 셔츠와 하의에는 브라운 색상의 chino 팬츠를 매치했습니다. 이런 셔츠와 chino 팬츠의 조합은 제게는 조금 클래식한 코디로 다가오는데 트렌디한 색상인 그린 색상의 목폴라를 매치해서 조금 더 저만의 트렌디함을 갖춰보았습니다. 브라운에 브라운이라는 조합이 자칫 잘못하면 촌스러워 보일 수 있지만 이너에 매치한 셔츠와 폴라 그리고 신발의 연출을 통해서 조금 더 다채롭게 풀어보고자 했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자켓은 이제 leather trimming 가디건이라는 제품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는 게 고급 트위드 소재감이 사용돼가지고 이 가볍고 굉장히 착용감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 원단감을 보시면은 실오라기가 올라와 있는 게 되게 hairy함이 많이 들어서 이 점이 굉장히 좋았고, 또 genderless 느낌이 또 나가지고 이 점이 되게 이쁘다고 생각이 들었고, 근데 이게 또 핏이 살짝 오버핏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부담스럽지 않고 고급스러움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제 카라랑 이 허리에 vegetable leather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이런 점들이 전체적인 옷 분위기를 굉장히 멋스럽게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아까 전에 입었던 검정 색상의 데님 팬츠를 한번 입어봤는데, 가디건의 hairy함에 맞춰서 옆면에 이제 커팅 디테일이 있는 데님을 입어봤고, 그 다음에 이제 브라운 더비를 신어주면서 블랙과 브라운 아이보리로 전체적인 색 조합을 한번 맞춰봤습니다. 사실 이 가디건이 절대적으로 부담스럽지 않은 가디건은 아닌데 검정 데님으로 그 부담스러움을 조금 중화시켜줘서 이 가디건 하나만으로도 멋을 완벽하게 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진짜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제품이 정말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이 가디건을 다채롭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 데님에서 색깔을 이렇게 grape 색상으로 주고 약간 오트밀 색상의 목폴라를 매치했습니다. 이 세 가지 색상들의 조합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조금 더 뭔가 부드럽지만 다채로운 룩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랑 똑같은 가디건 올리브 색상을 한번 입어봤습니다. 이 제품은 아이보리 색상과 좀 다르게 이렇게 실이 올라와 있는 hairy함이 좀 없고 트위드 원단이 아닌 고급 울 원단이 사용되어서 그래서 아까 입었던 가디건보다는 조금 더 포근하고 아늑한 느낌을 연출하고 싶을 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브라운 톤으로 이렇게 꾸려준 다음에 올리브 색상의 가디건을 이렇게 마무리 해봤습니다. 전체적인 톤이 브라운 톤이기 때문에 전 이너로 아이보리 색상 셔츠를 한번 매치를 해봤고, 이 자켓이 올리브 색상이긴 하지만 오히려 베이지 톤에 조금 더 가깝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이 조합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지금 입고 있는 이 스웨이드 자켓은 진한 브라운 컬러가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곡선 디테일 포켓들과 이 사선 라운딩 디테일들이 조화를 이루는 게 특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여기 스웨이드 소재감으로 만들어져서 촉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촉촉한 느낌이 들어서 이 점도 되게 이 자켓이 멋스러움을 드러내는데 좋은 디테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자켓은 민영님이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민영님께 한번 입혀봤는데, 검정색 데님에다가 흰 티셔츠 그리고 이 스웨이드 자켓으로 이렇게 룩 자체는 굉장히 단순하지만 사실 이런 스웨이드 자켓 같은 경우에는 디테일을 더 많이 넣어서 입기보다는 조금 더 단순하게 입을수록 이 자켓의 고유의 멋이 더 많이 느껴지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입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이제 제 착장인데 제가 좋아하는 색감을 한번 섞어봤습니다. 자켓보다는 조금 더 어두운 색상의 chino 팬츠를 한번 매치를 해봤고, 또 같은 계열의 브라운 더비를 매치해주고 그 위에는 그레이 색상의 목폴라를 한번 매치를 해봤습니다. 생각보다 이 그레이랑 브라운의 색조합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런 느낌으로 연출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시면 브라운의 브라운 조합이 굉장히 많이 보여졌는데, 사실 이 조합이 검정에 검정을 입는 것처럼 엄청 부담스럽지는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브라운과 브라운을 이렇게 잘 조합해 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앤드로스와 함께 제가 평소에 입었던 거랑은 조금 다른 느낌의 코디를 연출을 해봤습니다. 사실 이번에 이제 가죽이랑 스웨이드 이런 자켓을 입어보기 전에는 저의 착장과는 좀 거리가 먼 카테고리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컨텐츠를 준비하고 촬영하면서 저에게 선입견이 껴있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앞으로는 조금 더 이렇게 다양한 카테고리 아이템들도 많이 경험해 볼 생각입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